웰컴, 미오의 뷰티 스튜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포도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포도 10알 정도와 율무가루, 꿀을 준비해주세요. 깨끗이 씻은 포도를 믹서기에 껍질채 갈아줍니다. 그리고 거름망에 씨앗 껍질을 걸러주었는데요. 집에 천연 포도즙 팩이 있다면 그걸 쓰셔도 될 것 같아요. 포도에는 유기산이 풍부해서 피부 미백에도 좋고 껍질 성분은 각질 제거에, 당분과 수분은 보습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포도즙에 마찬가지로 미백에 좋은 율무가루를 넣어주었어요. 포도즙과 가루의 비율은 2:1 정도 하면 되는데 마지막에 걸쭉해지도록 농도를 맞춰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와 잘 맞는 꿀을 영양감을 위해 넣어주었어요. 잘 저어서 얼굴에 발랐을 때 줄줄 흐르지 않을 정도로 농도를 맞춰주세요. 팩붓으로 눈과 잎을 제외한 곳에 발라주고 15분간 타이머를 맞춰주었습니다. 15분이 지나니 얇게 바른 곳은 당기면서 흰색으로 변하더라고요. 세안 후에 얼굴이 환해지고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꼈답니다. 가을에는 햇빛도 강한데 미백에 좋은 포도팩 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See you!
천연팩은 처음 하기 전 패치 테스트를 해서 본인 피부와 맞는지 꼭 확인하세요.